호랑이띠 평생 운세 강한 추진력과 도전 정신으로 인생을 개척하는 운명. 호랑이띠는 타고난 리더십과 강한 추진력을 가진 띠입니다. 열정적이며 도전 정신이 강하고 남들이 하지 않는 길을 개척하는 힘이 있습니다. 용맹하고 카리스마가 있으며 한번 목표를 정하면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 끝까지 밀어붙이는 성향을 보입니다. 하지만 지나치게 앞서 나가거나 성급한 결정으로 인해 실수를 범할 수도 있으며 독단적인 성향이 강해 주변 사람들과 마찰을 겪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호랑이띠는 평생 크고 작은 도전을 계속하며 안정적인 삶보다는 변화와 성취를 추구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인생의 굴곡이 큰 편이지만 강한 의지와 자신감을 바탕으로 결국에는 성공을 거둘 수 있는 운명을 타고났습니다. 1점. 호랑이띠의 성격과 기본 성향. 호랑이띠는 타고난 리더십을 가지고 있으며 행동력이 빠르고 용기가 넘칩니다. 적극적이고 에너지가 넘쳐서 주변 사람들을 이끄는 힘이 있으며 개척 정신이 강해 스스로 길을 만들어 나가는 타입입니다. 하지만 단점으로는 너무 성급하거나 감정적인 판단을 내릴 가능성이 있으며 고집이 강해 주변 사람들과 갈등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특히 자신이 옳다고 믿으면 끝까지 밀고 나가려는 성향이 강해 협력보다는 독립적으로 행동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성향을 잘 조절하면 더욱 원만한 인간관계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2점. 호랑이띠의 연령별 운세. 10대 유년기 청소년기. 호랑이띠는 어릴 때부터 활동적이며 리더십이 돋보이는 성향을 가집니다. 또래들 사이에서도 자연스럽게 중심에 서며 도전적인 성격 덕분에 다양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감정 기복이 심할 수 있으며 무모한 도전이나 충동적인 행동으로 인해 부모나 선생님의 지도를 받을 필요가 있습니다. 2030대 청년기 사회 진출기. 이 시기는 호랑이띠가 본격적으로 자신의 능력을 펼치는 시기입니다. 새로운 도전과 변화를 추구하는 성향이 강해 안정적인 직장보다는 창업이나 프리랜서처럼 자신의 능력을 직접 발휘할 수 있는 환경을 선호합니다. 하지만 조급함으로 인해 실수를 하거나 한 가지에 집중하지 못하고 여러 가지를 시도하다가 제대로 성과를 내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자신만의 길을 개척하면서도 신중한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4050대 중년기 성장기. 중년이 되면 호랑이띠는 자신이 쌓아온 경험과 도전 정신을 바탕으로 큰 성공을 거둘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사업이나 조직 내에서 중요한 위치에 오르며 자신만의 리더십을 발휘하는 시기가 됩니다. 다만 이 시기에 지나치게 독선적인 태도를 보이면 주변 사람들과의 갈등이 커질 수 있으므로 협력과 소통을 신경 써야 합니다. 60대 이후 노년기 안정기. 호랑이띠는 나이가 들어도 여전히 도전 정신이 강합니다. 단순히 편안한 노후를 보내기보다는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거나 사회활동을 지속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지나치게 활동적인 생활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도 있으므로 이 시기에는 무리한 도전보다는 자신의 경험을 나누는 일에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3. 호랑이띠의 평생 재물운. 호랑이띠는 도전 정신이 강하고 위험을 감수하면서도 큰 성과를 내는 타입입니다. 한번 벌기 시작하면 큰 돈을 벌 수 있지만 소비나 투자에서도 과감한 성향이 있어 재산을 쉽게 잃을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신중한 재테크와 장기적인 재정 관리가 필요합니다. 돈이 들어오는 시기 30대 초반 40대 초반 창업이나 독립적인 활동으로 큰 돈을 벌 기회가 많음. 50대 이후 그동안의 경험을 바탕으로 안정적인 재산을 형성하는 시기. 주의해야 할 점. 지나친 도전과 리스크 높은 투자는 피해야 함. 감정적인 소비를 줄이고 재정 관리를 체계적으로 해야 함. 신중한 재테크 전략이 필요하며 전문가의 조언을 따르는 것이 좋음. 4. 호랑이띠의 평생 건강운. 호랑이띠는 기본적으로 건강한 체질을 가지고 있지만 에너지가 넘치는 만큼 무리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과로와 스트레스로 인해 체력 소모가 심하며 특히 젊은 시기에는 체력 관리를 소홀히 할 가능성이 큽니다. 건강 관리 팁. 무리한 활동을 줄이고 규칙적인 생활 패턴을 유지할 것. 심장 건강을 신경 써야 하며 지나친 흥분이나 스트레스를 조절할 것. 운동을 즐기는 성향이 강하므로 지나치게 무리한 운동보다는 꾸준한 관리가 필요함. 5.
호랑이띠의 평생 애정운. 호랑이띠는 사랑에서도 열정적이며 강한 주도권을 가지려는 성향이 있습니다. 연애 초기에는 매력적이고 리더십 있는 모습으로 상대방을 끌어들이지만 관계가 깊어지면 다소 강압적인 태도를 보일 수도 있습니다. 좋은 인연을 만나는 시기, 30대 초반 결혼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시기, 궁합이 잘 맞는 띠, 말띠, 성향이 비슷하여 함께 모험을 즐길 수 있음. 개띠 서로 신뢰할 수 있는 관계를 형성하며 인생의 동반자로서 이상적. 돼지띠, 호랑이띠의 강한 성향을 부드럽게 조절해주는 역할. 궁합이 좋지 않은 띠, 뱀띠 성격 차이가 커서 잦은 갈등 가능성. 원숭이띠 서로 다투기 쉬운 관계로 성향이 맞지 않을 가능성이 큼. 결론, 호랑이띠 도전과 변화를 통해 인생을 개척하는 운명. 호랑이띠는 평생 동안 변화를 추구하며 도전을 멈추지 않는 삶을 살아갑니다. 안정적인 삶보다는 새로운 것을 개척하는 과정에서 즐거움을 느끼며 남다른 추진력과 리더십을 바탕으로 성공을 이끌어낼 수 있는 운명을 타고났습니다. 하지만 지나친 독단적 성향을 조절하고 신중한 판단력을 기른다면 더욱 원만하고 성공적인 인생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호랑이띠 여러분, 여러분의 강한 추진력과 도전 정신을 바탕으로 더욱 빛나는 미래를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